준이의 맛있는 고구마 편.
안녕.
에? 준이야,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어?
콧노래까지 부르고 기분이 좋아 보여.
아이, 뭐 별거 아니야.
아, 알았다. 집에 가면 맛있는 간식을 먹을 수 있는 거지?
그렇다 치지 뭐. 난 바빠서 그만 가볼게.
우리도 그만 가자.
에? 저 애는 마루코의 친구인데? 저런 데서 대체 뭐라는 거지?
와, 생선이 정말 끝내줘요. 안 그렇다? 역시 가을에는 먹어도 먹어도 또 먹고 싶어져요.
그래, 그래. 얼마든지 먹으렴.
아, 참, 그러고 보니까 아까 너네 반 친구를 봤지 뭐냐? 그 왜 많이 먹게 생긴 통통한 녀석인데?
에? 혹시 준이 말이에요?
어, 그래, 맞아. 이름이 준이었지, 참. 동네 어귀에 있는 으슥한 숲속에서 나오던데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는지 기분이 좋아 보이더구나.
어?
그 다음날.
우와.
준아,
어? 왜 불러? 할 말이라도 있어?
솔직히 말해봐. 어제 숲에서 뭐 했니?
네.
우리 할아버지가 수상한 널 봤다고 그러셨어.
신경 끄셔. 난 아무 짓도 안 했다고.
사실이야? 무슨 일인지 엄청 기분이 좋아 보였다던데.
남이서 뭘 하든지 상관 말라니까.
대체 뭔 일일까? 뭔가 엄청난 일을 숨기고 있는 게 틀림없는데.
준이 숲에서 기분 좋게 나왔다 그랬지? 그렇다면 혹시 버섯을 따고 있었던 게 아닐까?
아, 그랬구나. 혼자 다 먹어치울 생각으로 비밀로 한 거였어. 역시 타마는 머리가 좋다니까.
아, 내가 뭘.
그렇게 학교가 끝나고.
준이야.
마루코.
에? 근데 그런 걸 가지고 어디 가는 거야?
아니, 난 그냥 뭘 좀.
아무래도 수상한데.
내가 뭘 하든 상관하지 마.
저 욕심쟁이 녀석. 아무도 몰래 버섯을 캐서 혼자 먹으려는 게 틀림없어. 어디?
그래, 어떻더냐?
네, 아주 잘 자라고 있었어요.
그거 참 다행이로구나.
여러 가지로 가르쳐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, 사사키 할아버지. 맛있는 고구마를 캐면 나눠드릴게요.
오, 그래 주겠니? 그럼 기대하마.
그럼 안녕히 계세요.
오냐.
그랬구나.
으아, 마루코?
고구마라니 무슨 얘기야?
혹시 다 들은 거야?
아, 글쎄.
뭐? 고구마를 키우고 있다고?
할아버지 친구분께서 고구마 덩굴을 주셨거든. 그래서 6월 달부터 열심히 키우고 있었어.
아, 그건 그런데 왜 하필이면 그런 으슥한 곳에다 심은 거야?
그게 실은 우리 집 마당에 심고 싶었는데 심을 데가 없었어.
아무리 그래도 그런 숲속은 좀.
국리 끝에 사사키 할아버지한테 물어봤더니 고구마는 흙이랑 물빠짐이 중요하다고 하시더라고. <laughs> 여기저기 찾아봐도 숲속만큼 좋은 곳이 없더라고. 틀림없이 맛있을 거야.
와, 네가 직접 키운 고구마라니. 나도 꼭 보고 싶어.
예?
보여줘.
싫은데.
치사하게 그러지 말고 그냥 보기만 할게. 응? 응.
고구마는 절대 욕심내면 안 돼.
약속할게. 그럼 이 땅 밑에서 고구마가 열리는 거야?
맞아. 전부 다 합쳐서 20개 정도가 열릴걸.
우와,
사사키 할아버지도 이제 다 컸을 거라고 그러셨으니까 이번 주 일요일쯤에 고구마를 캐볼 생각이야.
와, 좋겠다.
그러니까 아무한테도 얘기하면 안 돼. 내 고구마는 아주 아주 특별한 고구마니까. 고구마 중에서도 제일 맛있는 황금 고구마라고. 생크림처럼 달콤하고 부드럽게 넘어가는 천상의 맛이래.
와, 그거 정말 맛있겠는데?
아무렴 내가 얼마나 열심히 키웠는데. 저 잡초를 뽑아야겠다.
저 준이야, 나도 꼭 먹어보고 싶은데.
어? 그건 안 돼! 내가 키운 거니까 전부 다 내가 먹을 거야! 얼마나 맛있을까? 역시 군고구마가 좋겠지? 고구마 마탕도 좋은데 맛있겠다.
그러지 말고 딱 한 개만, 제발 딱 한 개만 맛볼게.
귀찮게 왜 이래? 안 된다고 그랬잖아.
어허, 그럼 애들한테 다 말해줘야지.
뭐라고?
생크림처럼 맛있는 고구마 얘기를 들으면 다들 먹고 싶어서 난리가 날 텐데.
안 돼, 제발 그것만은.
그렇게 되면 고구마 밭은 쑥대밭이 될 거고 20개는커녕 하나도 못 먹게 될걸.
그래, 좋아.
<laughs>
그치만 한 개, 딱 한 개뿐이야.
알았어.
그치만 좀 억울한데. 아, 그렇지. 내일 간식으로 나오는 푸딩을 나한테 줘.
뭐? 내일 간식으로 푸딩이 나온다고?
그래. 내 머릿속엔 언제나 일주일치 간식 메뉴가 다 들어가 있거든.
알았어, 푸딩 양보할게!
그렇담 좋아.
푸딩이 아깝긴 하지만 황금 고구마를 꼭 먹어보고 싶은걸. 얼마나 맛있을까?
그 다음 날.
자, 어서 받아.
잘 먹을게. 아우.
약속은 꼭 지켜줘. 고구마를 주기로 한 거.
아, 그건 걱정하지 마.
마루코,
응? 왜 그래, 타마야?
어째서 준이한테 푸딩을 준 거야?
그걸 봤어? 저 실은...
고구마라고?
생크림처럼 달콤하고 부드러운 천상의 맛이래.
그게 진짜야? 정말 맛있겠다.
그치? 어때? 타마 너도 준이의 고구마를 먹어보고 싶지 않아?
뭐? 그치만...
네가 꼭 먹고 싶다면 내가 특별히 준이한테 얘기해줄게. 좋은 방법이 있거든. 푸딩을 준이한테 양보하면.
난 괜찮아.
왜? 진짜로?
다른 애들한테는 말하지 말랬다며.
그래, 맞아. 특급 비밀이니까 절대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.
응, 알고 있어.
고구마를 먹게 되기는커녕 쓸데없는 비밀만 간직하게 된 불쌍한 타마였다. 그리고 고구마 캐기 하루 전날.
됐어. 그리고 모종삽이 필요하겠지?
저기압의 영향으로 날씨가 점차 흐려지겠습니다.
엄마, 모종삽. 왜?
오늘 밤은 많은 양의 비가 내리고 바람도 거세질
어?
왜 그러냐, 마루코?
전망입니다.
내일 고구마를 캐기로 했는데 비가 많이 온다잖아요.
예상되는 비의 양은 많은 곳은 50에서 100mm 사이, 적은 곳은 10에서 30mm 정도입니다.
빨리 전화해봐야겠어요. 예? 나갔어요? 저 엄마, 저 좀 나갔다 올게요.
어? 마루코 잠깐만.
준이야!
마루코!
너도 일기예보를 보고 왔구나.
에이, 어떻게 키운 고구마인데 그깟 비 때문에 망칠 수는 없으니까. 우와, 이것도 꽤 크다. <laughs>
좋아. 그럼 나도 도와줄게.
고마워. 됐어. 이제 다 됐어.
비에 쓸려가기 전에 캐서 다행이야.
예!
예! 아,
마루코, 네가 열심히 도와준 덕분이야. 그래, 좋아. 너한테 두 번째로 큰 고구마를 줄게.
정말 고마워.
내일은 사사키 할아버지네서 고구마 파티를 열자.
만세!
만세, 만세, 만세!
만세! 만세!
그리고 그 다음 날.
어제 내린 비 때문에 껍질이 다 젖어서 그냥 찐 고구마로 만들었단다.
우와! <laughs> 자, 받아. 두 번째로 큰 녀석이야.
아이, 고마워.
그리고 역시 난 제일 큰 고구마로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멋있다.
입에서 살살 녹는 게 꿀맛이야.
이렇게 맛난 고구마는 처음 먹어봐.
<laughs> 준이가 밤낮으로 땀 흘리며 열심히 키운 덕분이란다.
<laughs> 맛이 끝내줘요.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 <laughs>
아이, 맛있겠다. 한 개만 더 먹고 싶은데, 에이, 역시 안 되겠지. 아이, 아이,
자, 받아.
아이,
보너스야.
고마워.
<laughs>
아.
우와, 정말 맛있다.
진짜 끝내줘.
이렇게 20개의 고구마는 눈 깜짝할 새 마루코와 준의 뱃속으로 사라져갔던 것이었다.